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브람이 마므레 상수리 스프엘에서 거주하고 있을 때 도망하는 자 한 사람이 찾아와서 당신의 조카 롯이 사로잡혀 갔다고, 재물도 다 잊어버렸다고, 그돌라오멜의 연합군에게 소돔과 고모라 왕이 연합군이 다 패했다고 하는 소식을 듣게 되었을 때 아브람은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데리고 200km나 되는 단까지 쫓아갑니다. 그곳에 가서 그는 가신을 나누어 밤에 그들을 쳐 부수게 됩니다. 그돌라오멜의 연합군이 얼마나 강력한 군대인데 318명 가지고 완전히 승리를 해서 그들이 그 빼앗겼던 재물과 사로잡혔던 모든 사람들, 조카 롯과 함께 다 데리고 돌아오게 됩니다. 그들이 돌아올 때 오늘 성경에 보면 두 사람의 왕이 찾아와서 아브라함을 환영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한번 봅니다. 17절 다 같이 읽겠어요. 아브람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소돔 왕이 직접 자신이 왕궁에 앉아가지고 개선장군이라서 돌아오는 아브람을 왕궁으로 초청해서 환영하는 게 아니라 직접 나왔어요. 왕의 골짜기라는 사웨 골짜기까지 나와서 아브라함의 일행을 맞이하면서 환영을 하고 있음을 보게 되지요. 두 번째 왕이 18절에 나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살렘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이 살렘이라는 말은 예루살렘이라는 살렘, 예루살렘. 이 살렘이라고 하는 건 평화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예루살렘 그러면 평화의 도시 그런 뜻입니다. 평안한 도시, 평화의 도시 그런 뜻이지요. 살렘 왕인 멜기세덱이라는 분도 나와서 그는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와서 이 사람들을 접대하면서 환영을 하고 있음을 보게 되지요. 근데 오늘 성경 말씀 이 18절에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이렇게 썼습니다.
이 누군가? 이분이 누군가? 멜기세덱이라는 사람이 누군가? 66권 성경에 딱 세 번 나와요. 이분의 이름이. 오늘 이 14장에 나오고요. 그리고 시편 110편 4절에 나옵니다. 시편 110편 4절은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이 말 한마디만 딱 나와요. 영원한 제사장이 멜기세덱이구나, 그런 걸 깨닫게 되죠. 그리고 세 번째 어디 나오냐면 신약성경 히브리서 7장 1절부터 3절에 나와요. 히브리서 7장 신약성경 1절부터 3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10분의 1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이제 이렇게 이 신약성경 히브리서를 읽어서 보면 멜기세덱이라는 사람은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사람이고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누구하고 똑같냐? 하나님의 아들과 똑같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과 똑같대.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과 너무 똑같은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의의 왕이고 평강의 왕, 평강의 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평화의 왕이잖아요. 예수님이 탄생한 <clears throat> 여러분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났을 때 천사들의 노래소리에 보면 지극히 높은 곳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평안이라네. 여러분, 예수님은 평화의 왕으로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하고 너무 똑같은 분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예표하는 사람이 바로 이 멜기세덱이라는 사람임을 말해주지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17절과 18절 이 성경을 통해서 뭘 깨닫냐면 아브라함이 믿음을 가지고 318명을 가지고 데리고 가서 그들라오멜의 연합군을 쳐부수고 그 빼앗겼던 재물과 사람들을 다 가지고 왔던 이 행위는 믿음으로 한 참 좋은 행위였고 복된 행위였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한 일에 대해서는 세상 사람을 뜻하는 소돔왕도 와서 칭찬하고 박수를 쳐주고 환영하고 하나님이 대신 보낸 멜기세덱 같은 대제사장도 와서 환영하고 복을 빌어주는 장면을 통해서 아, 예수 믿는 사람의 우리의 행동은 우리의 행동 하나로 그치는 게 아니라 세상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고 하나님께도 영광을 돌리게 되는 일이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행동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기억할 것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존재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코람데오라고 그러죠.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늘 내려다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우리를 본다는 거예요. 항상 지켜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행동을 하든 항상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셔야 돼요. 또 하나는 세상 사람들 눈으로도 의식하셔야 돼요. 여러분 혹이라도 식당이나 어디 가가지고 교회 막 욕하고 누구 욕하지 마세요. 옆에 밥 먹는 사람들이 다 듣고 있어요. 저 예수쟁이들 저것들 어디든지 저렇게 욕하고 저러는 거 보면 저 교회 다니는 것들 저거 다 들어요. 그건 굉장히 두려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어디 가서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의식을 하고 항상 여러분 의식하고 행동하셔야 돼요. 꼭 기억하셔야 돼요. 또 하나는 하나님이 내려다본다는 거예요. 하나님 다 보고 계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올바른 믿음의 행동을 하고 믿음의 삶을 살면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와서 박수를 쳐주고 칭찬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복을 받는 거예요. 장기려 박사님이라고 부산의 복음병원을 이렇게 경영하셨던 그분인데, 이 장기려 박사님이 유명한 건 뭐냐면 김일성이라고 하는 사람의 맹장을 수술해 줬던 <laughs> 유명한 의사였어요. 6.25 전쟁 때 자유 대한민국으로 와야 되겠다. 그래서 내려오셔가지고 부산에서 이제 복음병원을 세워 일하셨지요.
근데 이 장기려 박사님은 이 수술한 환자들이 입원해 있잖아요. 병원에 입원해 있으면 그 아침마다 회진을 할 때 그분들한테 가서 물어봐요. 그래, 수술비는 있느냐고. 수술 다 받았어요. 이미 벌써. 받아서 누워 있어요. 수술비 있느냐고 물어봐요. 없다고. 그럼 가난해가지고 수술은 받았는데 수술비가 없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면 빨리 내가 저 뒷문 열어놓을 테니까 도망가라고, 도망가라고. 옷 빨리 입으라고. 그 옷 입혀놓고 뒷문을 열어서 다. 그래가지고 이분한테 그렇게 행려 병자고 많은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부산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다 불교인들이에요. 근데 그 불교인들이 다른 분은 몰라도 장기려 박사만큼은 존경하는 거예요. 그분은 다 훌륭. 예수 안 믿는 사람도 그분은 훌륭하다 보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에 비가 많이 오는 날 안산에서 한 어르신이 리아가에다가 늘 폐지를 주워다가 팔고 하는 일을 했는데 그분이 비 오는 날 그 리어카를 끌고 이렇게 올 때 어떠한 아가씨가 그 할아버지를 우산을 이렇게 받치고 끝까지 할아버지 가는 데까지 가. 너무 그게 아름다우니까 누가 사진을 찍어가지고 인터넷에다가 올렸어요. 지금도 우리 시대에 천사가 있다고. 저렇게 폐지 줍는 할아버지라도 저렇게 아가씨가 저렇게 자기 옷을 다 젖으면서도 그걸 씌워주고 가는 거예요. 참 놀랍죠, 여러분. 그래, 어떤 사람들이 거기다 댓글을 다 달아, 야, 이런 사람이 다 있다니. 그리고 막 댓글을 달았는데 신문 기자들이 가만히 있겠어. 이거 취재하러 가져간 거예요. 가가지고 할아버지를 극적으로 만나서 물어보는데 인터뷰를 하는데 그 할아버지가 이렇게 말해요. 그 아가씨는 천사라고. 내가 오늘 하루 일당이 얼마냐고, 이거 폐지 주워서 한 달에 얼마씩 버냐, 한 주간에 얼마씩 버냐 그러더라고요. 그 아가씨가 물어보는데 내가 3만 원 정도 번다니까 나한테 3만 원을 주고 가더라는 거예요. 너무 고맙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그런 아가씨가 다 있냐라는 거예요. 그 아가씨 어디 사냐고 내가 안다고 그래서 그 아가씨를 극적으로 만나서 인터뷰를 하려고 하는데 아가씨가 손사래를 치면 난 내가 왜 인터뷰를 하냐, 난 아니다. 그러면서 그 아가씨가 극적으로 얘기하는 게 뭐냐면 나는 교회 다니는 사람이고 예수님께서 하라는 대로 한 것뿐이라고. 얼마나 멋져요. 그땐 아멘이 나와야지 가만히 두고만 있으면 어떡해요. 예?
저는 그 글을 읽으면서 댓글을 어떻게 달았나 쭉 봤어요. 그 댓글에 그래요. 그럼 그렇지. 교회 다니는 사람 욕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써놓고 뒤에 보면 교회 다니는 사람 나쁘다고 말하는 사람 많은데 아닙니다. 대다수 그리스도인은 이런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면서 칭찬을 얼마나 많이 해놨는지. 내가 그거를 읽다가 코끝이 찡해지면서 그래 맞다. 이게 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믿음으로 올바른 행동을 할 때 믿지 않는 사람들이 박수를 치는 거예요. 맞아 맞아. 당신들이 최고야. 할렐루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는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오늘 복을 주세요. 어떻게 복을 주는지 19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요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여러분, 이 멜기세덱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세요 하고 축복을 빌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축복해 주세요 그런 말씀은 안 된다고 그랬지요. 멜기세덱처럼 여러분이 축복할 때 어떻게 축복하느냐? 하나님 아버지 아무개를 복 주세요라고 얘기해야 돼요. 하나님은 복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축복을 비는 사람이지 우리가 축복해달라고 말하면 안 된다. 그래서 멜기세덱이 복을 달라고 구하는 거예요. 복을 주옵소서. 그리고 20절에 이분은 대제사장이니까 바르게 아브라함에게 가르침을 줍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 주었더라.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많은 분들이 이것 때문에 고민하고 걱정하고 또 때로는 이걸 오해하는 분이 많은데 11조 문제예요. 11조 문제. 왜 교회 다니면 11조를 내라고 그러냐. 하나님이 가난해서 여러분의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11조를 달라고 그럴까요? 그런 거 아니에요. 오늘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 이걸 깨우쳐 주세요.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분이 누구냐 이거예요. 내 손에. 네가 그것을 칼로 쳐서 이길 수 있는 그 힘을 주신 분이 누구냐 이거예요. 승리를 주신 분이 누구냐 이거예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네가 318명 끌고 가서 네가 승리한 거 아니야. 너는 318명 끌고 갔지만 이기게 하시고 네 손에 그 적군을 붙이신 분은 하나님이셔. 하나님이 도와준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께 찬송을 올려야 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깨닫는 거야. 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내가 승리했지. 맞아. 내 힘이 아니야. 그돌라오멜의 연합군을 내가 어떻게 물리치겠어? 이건 하나님 덕분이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나니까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린 거예요. 여러분이 십일조를 드릴 때 왜 드려야 돼요? 그냥 여러분들의 힘과 능력으로 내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열심히 열심히 일해가지고 번 돈인데 이거 아까워 못 드려, 못 드려. 그러면 못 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생각하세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힘으로 돈을 벌었나요? 하나님이 은혜 주시지 않았나요? 여러분이 코끝에 호흡이 끊어지면 죽는 건데 공기는 누가 줬어요? 공짜로 숨을 쉬어 살면서도 하나님께 감사할 줄 몰라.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건강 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은혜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내 힘으로 다 된 걸로 생각하면 그거 아까워서 못 드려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또 생각하면, 하나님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 십일조는 큰 게 아닌 거예요. 아이고, 다 드려도 아깝지가 않는 하나님의 은혜인데. 근데 우리는 이게 다 내 거고 내 거를 하나님께 드린다는 생각으로 헌금을 하니까 늘 아깝고 안타깝게 인색한 마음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은혜는 자꾸 저버리는 거예요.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내 손에 대적을 붙이셨다. 그러기 때문에 찬송해라. 하나님이 너에게 복을 주었어. 그러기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거예요. 그게 십일조의 정신이에요. 여러분들이 이 정신을 잊어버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신앙생활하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21절, 22절 읽습니다. 소돔 왕이 아브람에게 이르되 사람은 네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지라. 아브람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이 소돔 왕이 참 웃기잖아요, 여러분. 소돔 왕이 딱 와가지고 환영을 그렇게 하고는 환영한 다음에 한다는 말이 사람은 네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져라. 아니, 자기가 뭔데 지금 그돌라오멜과 전쟁에서 패해가지고 백성들 다 잊어버리고 금은보화 다 잊어버렸던 이 왕이 아브라함이 다 찾아가지고 돌아왔더니 한다는 소리가, 물품을 네가 가지고 백성은 내게 보내라고 아주 큰 소리를 탁 치는 거예요. 기가 막히죠, 여러분. 이 소돔 왕이 도가 지나치게 지금 말을 했는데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해요. 소돔 왕에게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서 선서하듯이 손을 들어서 내가 맹세하겠다고. 손을 들어 맹세하겠다고. 뭐라고 맹세하는지 다 같이 23절 읽습니다. 시작. 내 말이 내가 아브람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아주 맹세를 해요. 맹세. 여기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이런 단어를 여러분들은 이 치부하게 하였다 하는 말이 무슨 뜻인가? 그래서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이렇게 설교 제목을 제가 정했지요. 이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게 무슨 뜻이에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소돔 왕이 나중에 아브라함이 그거 물품 다 가지고 가잖아요. 가지고 가면 아브라함한테 이제 사람들이 아브라함 복 받고 잘 살게 됐어. 그러면 이 사람이 뭐라고 그러냐면 그거 다 내 덕분이야. 내가 그거 전쟁에서 이겨가지고 왔는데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지라 그래서 그거 가지고 가서 지금 복 받은 거야. 그거 다 내 덕분이야. 그리고 자기가 자기의 덕분으로 아브라함이 복을 받았다 할까? 그래서 나는 그거 싫다는 거야. 나는 네 덕분으로 복 받고 살고 싶지 않다라는 거예요. 너 소돔왕 너 때문에 내가 복 받고 살아? 나 그렇게 안 살아. 나는 하나님 덕분으로 사는 사람이야. 나는 인간 아무개 때문에 복 받고 사는 사람 아니야. 그러면서 자신은 인간 아무개 소돔 왕 때문에 덕분에 사는 인생 나는 안 하겠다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 덕분으로 사는 인생으로 살겠다고 맹세하겠다고 손을 들어 맹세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이런 신앙의 지조가 있기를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직장이나 어디 가가지고 윗사람한테 그냥 아부하고 뭔가 좀 잘 보이려고 그러고 사람 덕분으로 내가 인생을 복받고 살았다. 그런 거는 옳은 게 아닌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 그래가지고 성공했다 그러면 그건 성공이 아닌 거예요. 우리는 사람 덕분이 아니야. 하나님 덕분에 복받고 사는 거죠. 당당하셔야 돼요. 제가 목회하다 보면 교인들이 많은 분들이 저한테 상담을 하고 제가 기도를 받으러 올 때가 많지요.
제가 심방을 가거나 그래도 그렇고 뭐 그런 분들이 많은데, 그때의 성도들의 많은 문제들 가운데 뭐 가정적인 문제도 많지만 직장 생활에서 문제가 있는 분들이 있어요. 특별히 직장에서 이 상사가 그렇게 자기를 괴롭혀요. 너무 힘들게 해요. 윗사람으로부터 너무너무 힘들게 고초를 당하니까 도저히 직장 생활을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고민을 하는 거예요. 아니, 나이가 이 40이 넘은데 직장에서 쫓겨나면 애들 어떻게 가르치고 부인 어떻게 하냐, 굉장히 고민된데 자기는 직장에 가면 너무너무 무서운 거예요. 막 공황장애까지 오고 너무 힘든 거예요. 어떡하냐라는 거예요. 그럴 때 제가 두 가지를 꼭 질문을 드려요. 여러분도 이 질문의 해답을 한번 답을 해보시기 바래요. 첫째가 뭐냐? 그 직장을 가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했습니까? 라고 물어봐요. 여러분, 이력서를 내놓고 기도하면서 직장 꼭 되게 달라고 얼마나 기도합니까? 그렇게 해서 그 직장이 하나님이 보내준 직장이에요. 그러면 기도 결과로 하나님이 보낸 직장이라면 그 직장은 하나님이 보낸 직장이기 때문에 그 직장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안 도와주시겠냐 이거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옮긴 직장이라면 그 직장은 하나님에 의해서 선택받은 그런 직장이니까 그 직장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도 하나님이 해결해 줄 줄 믿어야지요. 두 번째, 그 사람이 나를 괴롭히고 막 아프게 하고 막 나한테 뭐라고 그러고 힘들게 하는 상사가 있다. 제가 물어봅니다. 두 번째, 회사에 가서 하나님이 먼저 보입니까? 그 직장 상사가 먼저 보입니까? 묵상을 할 때 가만히 묵상하면 끊임없이 아무개라는 사람만 머리에 떠올리고 그 사람 때문에 난 못 살겠어, 못 살겠어 그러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가 나와 함께 계시지요. 그런 생각은 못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왜 그래요? 사람이 크게 보이는 건 사람에게 도움을 받고 싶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이 크게 보이고 하나님이 늘 묵상되어진다면 여러분은 하나님 덕분으로 인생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안 보이고 사람만 자꾸 보인다면 여러분은 사람한테 뭔가를 얻고 싶은 거예요.
성도 여러분, 치부받는 인생 살지 마세요. 치사하게 치부받아가지고 내가 아무개 덕분에 복받, 넌 내 덕분에 복받고 살잖아. 넌 내 덕분이잖아. 인간 아무개가 그런 말하는 인생 사는 건 우리가 성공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 덕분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립니다. 이게 성공한 인생이고 이게 정말 신수성가를 한 하나님의 사람들이지요. 여러분 모두 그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 아브라함은 오늘 그거예요. 내가 너 소돔 왕, 너 때문에 내가 말이야 네 덕분으로 복받고 산다? 나 그렇게 안 살아. 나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아. 나 하나님께 맹세할게. 나 실오라기 하나, 신발끈 하나 나 절대 안 가져. 나 가지지 않을 거야. 다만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 마므레 분깃은 제하자. 그 사람들은 연합군으로 같이 가서 싸워준 사람이니까 그 사람들 거는 줘라. 그러나 나는 안 가져. 나는 너 때문에 사는 인생 아니야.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거지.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 덕분으로 사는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덕 보지 말고 하나님 덕을 보고 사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지난번에 책을 한 권 읽었는데 5평짜리의 기적 뭐 이런 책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책을 읽는데 정문순이라고 하는 집사님 한 분이 이제 그 자기의 간증을 써놓은 책인데요. 이 정문식이죠. 정문식 사장님인데 일의 전자산업회사를 차렸는데 이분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을 못 갔어요. 전자과를 나왔는데 이분이 연매출 2천억을 버는 엄청난 아이템을 가진 대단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이 5평 창고의 기적이라는 책 속에서 쓴 글에 보면 자신이 얼마나 노력을 했고 애썼는지에 대한 걸 가득히 들었는데 교회 집사님이에요. 이 책을 읽으면서 야, 이건 조금 너무 인위적이다. 하나님 도움은 별로 없고 인간의 노력으로만 됐다. 아니나 달라요. 이분이 얼마 안 있다가 그 2천억씩 버는 그 전자회사 한순간에 일의 전자가 망하고 말아요. 완전히 망해가지고 정말 깡그리 망해가지고 너무너무 어려움을 겪는 거예요. 야, 근데 여러분 그때 이분이 깨닫는 거예요.
그 큰 회사, 그 잘 되는 회사, 그거는 내 덕분으로 하는, 내 힘으로 한 건 한순간도 없어진다는 걸 깨닫는 거예요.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면서 많이 회개하고 하나님 덕분인 걸 잊어버린 거예요. 자기를 높이고 내 이름을 높이는 거, 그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렇게 회개하고 나니까 하나님 덕분으로 살도록 하나님 도와주는데 7년 만에 다시 일으켜 세워주세요. 이분이 EDMS라고 하는 회사를 다시 차리도록 하나님이 지혜를 줍니다. 이 사람이 뭘 차렸냐면 이 코로나19가 오기 전에 무인 카페라는 걸 시작을 해요. 무인 카페. 사람이 없는데 그냥 카페 가가지고 자기 혼자 다 커피 마련되는 거예요. 이거 다 전자로 해가지고 만든 거예요. 무인 카페 있잖아요. 이 사람이 이거를 했는데 이 무인 카페가 지금 1130군데 전국에 다 일어나요. 엄청난 거죠, 지금. 무인 카오스크라고 하는 것도 전국에 3,000군데가 일어나가지고 지금 하나님이 얼마나 은혜 주시는지 몰라요. 지금은 이분이 뭘 얘기하냐? 내 힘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덕분으로 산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 은혜로 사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 인생을 책임져 주십니다. 여러분, 내가 누구에게 치부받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덕분의 인생이라고 자랑을 하는, 하나님 자랑하는 여러분 간증의 주인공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는데요. 다 같이 소리내서 통성으로 우리 함께 기도하는데, 하나님, 하나님 덕분에 인생 살기를 원합니다.